그 저는 저 엠아이에스 경영정보 시스템을 전공했습니다. 어 근데 제가 이제 그 작년에요. 그러니까 어 교수가 된 지 이십 년이 됐더라고요. 작년에 제가 이십 년 근속상을 받았어요. 그래서 아, 내가 참 벌써 이제 이십 년이 됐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했는데, 사실 제가 보니까 두 개의 삶을 살아왔던 것 같아요. 이십 년 동안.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의 삶은 제가 나름대로 교수로서 엠아이에스 전공한 교수로서 살았고, 어, 나머지 삶은 제가 나름대로, 어, 우리나라의 어떤 대표적인 기업들을 컨설팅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의 삶을 살면서 제가 느낀 게, 선진국에 가는 것이 어떤 관점으로 가는 것이 우리가 진정한 선진국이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우리나라가 선진국인가, 이걸 이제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이제 그렇다면은 맨 먼저 우리가 생각나는 게 우리나라 관점에서 보면 무역입니다. 무역 측면에서 보면은 우리나라는 이천십일 년에 무역량 일조 달러를 달성하였고요. 그리고, 어, 작년에 칠 위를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탑 텐을, 어, 어, 그러니까 이 년 연속 한 거죠. 조금 더 자세히 보면요, 거기에 가장 기여한 건 제조산업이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지난 오십 년 동안에 석유산업이 시작해서 조선산업, 전자산업을 거쳐서 자동차 산업 발전됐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은 결국 우리나라는 제조산업의 덕택으로 지금 선진국의 문턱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뭐 대표적인 것이 삼성전자입니다. 우리가 보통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포스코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이런 제조산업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성장해왔습니다. 그렇다면은 앞으로는 어떻게 할 거냐? 새로운 관점의 제조산업을 계속 키워나갈 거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듯이 제조산업과 금융산업과 문화산업, 이 세 개가 다 제대로 성장해야지 선진국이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한번 미국의 기업과 한국의 기업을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의 제조산업과 한국의 제조산업, 제조업체들, 어, 미국의 금융기업과 한국의 금융기업, 그 다음에 미국의 문화, 문화업체와 또 한국의 문화업체, 이런 걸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아주 재밌는 사실은, 어, 이 문화산업입니다. 예. 사실 문화산업은, 어, 많은 사람들이 미래산업으로 얘기하는데, 여기에 우리나라가 정말 글로벌 경쟁력을 갖출지는 아무도 정말 몰랐습니다.
사실 어, 한 몇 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는 별, 정말 별 볼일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아시아 지역에 대해서 나름대로 케이팝이라는 이름으로 어, 나름대로 활성화됐다가 지금은 거의 전 세계에서 이 케이팝을 통해서 우리나라가 활성화됐습니다. 이걸 보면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문화산업이 이렇게 발전됐는데 그렇다면은 제가 관심 있는 지식산업은 어떤 거야? 저는 사실은 세계 산업뿐만 아니라 지식산업도 선진국의 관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조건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지식산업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컨설팅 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럼 컨설팅 산업은 우리나라가 어떠냐? 그러면 사실 불행히도 우리나라는 어, 컨설팅 회사들은 사실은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고 있지 못합니다. 심지어 로컬에서도 사실은 경쟁력을 갖추고 있지 못합니다. 그게 우리나라 컨설팅 회사의 현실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컨설팅사를 전략 컨설팅, 회계법인, 정보시스템 회사, 이비즈니스 컨설팅 크게 네 개의 부류로 했는데요. 자세히 보시면은 그 각각이 어느 그 서비스를 누가 제일 잘했냐는 관점에서 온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제가 여기 크게 두 개로 나누는데요. 미국 컨설팅사는 기본적으로 전략 컨설팅을 발전해서 프로세스 컨설팅으로 발전됐습니다. 다 전략이나 프로세스 다 미국에서부터 왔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거기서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는 새로운 관점으로 가야 됩니다. 첫 번째 시사점은 아이티 컨설팅은 부가가치가 확실한 산업입니다. 컨설팅에서 우리가 전략 컨설팅이나 프로세스 컨설팅은 도저히 안 됩니다. 우리는 아이티 컨설팅으로 이겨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과거에는 기업이 온라인 프로세스와 오프라인 프로세스를 합쳐서 경영혁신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프로세스가 아이티화되어 있습니다. 모든 섬세한 것이 다 아이티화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그거를 한다는 건 뭐냐면 아이티 컨설팅이 비즈니스 컨설팅이고 비즈니스 컨설팅이 아이티 컨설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정말 아이티 컨설팅은 심각하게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의 경쟁력으로. 우리, 우리나라는 빅뱅 프로젝트를 많이 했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가장 좋은 인적 자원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정말 아주 똑똑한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또 중요한 거는요. 지금까지 그 우리, 우리나라가 그 엔터테인먼트 회사, 에스엠 같은 엔터테인먼트 회사가 성공한 이유는 사실은 기존의 전략과 아닌 다른 전략을 썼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은 빌보드 차트에서는 아마 그대로 했었으면 우리는 졌을 거예요. 우리나라가 소셜미디어나 이런 새로운 전략을 했기 때문에 그렇고 아마 컨설팅도 반드시 이런 소셜미디어 전략을 반드시 활용하면은 뭔가 새로운 게 나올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컨설팅을 보시면은 뭐 경쟁 세력 모형, 뭐 비에스씨 모형, 여러 가지 모형들이 많은데 그게 일종의 스타 플레이어를 통해서 만들었습니다. 꼭 스타 연예인이 있었던 것처럼. 그래서 우리도 이제는 그런 스타 플레이어와 함께 아이티 컨설팅을 키우면은 그러면 아마 제 생각에 우리나라도 진정한 의미의 선진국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